안녕하세요. 제가 이혼을 하고 혼자 산 지 벌써 삼 년이 되어가네요. 시간도 많이 흘렀고 이제는 보다 담담해진 기분으로 과거를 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이 사랑했던 만큼 상처도 컸던 저의 이혼. 하지만 이혼에는 추호의 후회도 없습니다. 결혼 생활 자체는 남부러울 것 없이 행복했지만 그 속에는 저를 철저하게 속여왔던 아내의 추악한 진짜 모습이 숨겨져 있었거든요. 저는 대기업의 차장이고 결혼 생활은 육 년 정도 했었습니다. 아내나 저나 딩크를 원했기 때문에 따로 자녀는 없습니다. 아이가 없어서 적적하지 않느냐, 결혼 생활 십 년 가까이 되면 이제 서로 할 말도 없지 않느냐 등등의 말들이 주변에서도 많았어요. 하지만 저희 부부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늘 신혼 같은 기분이었어요. 사이도 좋았고요. 저희 아내는 굉장히 미인이었습니다. 저하고는 다섯 살 차이가 났는데 키도 크고 늘씬하고 누구나 돌아볼 정도로 미인이었죠. 물론 저도 아내가 너무 미인이어서 한눈에 반한 거고요. 아내의 외모를 보고 주변 사람들은 저보고 전생에 나라를 구했냐고도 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아내는 늘 아름다웠고 스스로 가꾸는 것을 즐겨했어요. 쇼핑도 좋아했고요. 늘 변함없이 아름다운 아내의 모습은 남편으로서 좋기도 했지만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제가 대기업에 다닌다고 하지만 그래도 월급쟁이인데 아내의 씀씀이는 꽤 큰 편이었거든요. 명품백에 명품 시계, 구두, 액세서리, 머리는 고급 헤어숍에서 받았고 스파나 마사지도 자주 갔습니다. 당연히 저로서는 그런 부분이 염려가 돼서 물어봤는데 아내는 당당하게 적금 통장을 보여주더라고요. 그 통장을 보니 제가 준 월급에서 생활비를 빼고는 알뜰살뜰 적금을 해서 돈을 잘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런 비싼 것들을 어떻게 사느냐고 했더니 아빠 카드지 라고 하더군요. 장인어른이 카드를 주신다고 거기서 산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말에 조금 의아하긴 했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제가 사는 곳에서 세 시간 거리인 먼 지역에서 사셨어요. 장인어른은 그곳에서 건설 관련 사업을 하신다고 하셨고요. 사업을 오랫동안 하셨다 보니 집에 여유는 있으시겠지만 솔직히 아내가 돈을 그렇게 펑펑 쓸 정도로 처가댁이 엄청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하는 말로는 자기 부모님은 집에 큰 욕심이 없으셔서 소박하게 사시는 거라고 따로 모아둔 재산은 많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아내가 그렇게 말하니 저도 그런가 보다 했죠. 아무리 사위라도 처가댁 재산에 대해 시시콜콜 물어볼 것도 아니었고요. 또 아무래도 거리가 있다 보니 그렇게 처가댁에 자주 가거나 왕래가 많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내나 저나 각자 식구들에겐 각자 잘하자는 주의여서 저는 일이 있으면 혼자 저희 부모님을 보러 잘 갔고 아내 역시도 저 없이도 혼자서 친정에 가는 일이 많았거든요. 그렇다 보니 제가 장인어른 장모님과도 따로 친하거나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장인어른의 카드라지만 너무 펑펑 써대는 아내의 씀씀이가 좀 걱정은 됐죠. 아버님이 아무리 카드를 주신다지만 이렇게 막 써도 되는 거야? 제 말에 아내는 오히려 깔깔 웃었습니다. 걱정 마. 나 결혼 전에도 원래 이렇게 썼어. 우리 아빠 뭐라는 줄 알아? 나 위해서 돈 버는 거래. 그러니까 자기는 신경 쓰지 마. 솔직히 내가 우리 집 생활비에서 쓰는 것도 아니잖아. 그렇긴 한데 아버님한테 좀 죄송해서. 우리 아빠가 능력돼서 돈 쓰게 하는 건데 자기가 뭐가 죄송해. 죄송할 것도 많네. 아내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더라고요. 저도 결혼 초반에는 이래도 되나? 염려가 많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나중에는 저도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아내 말대로 장인어른이 딸 위해서 카드 주신 거고 너무 과하다 싶었으면 장인어른이 진작에 카드를 뺏으셨겠죠. 막말로 자기 딸 쓰고 싶은 대로 펑펑 쓰라고 주신 카드를 제가 무슨 권리로 그만 쓰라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아내의 사치스러운 쇼핑에 관해서는 모른 척 했습니다. 그 외에는 아내도 저에게 잘했고 집안일도 소홀히 하지 않았어요. 노는 거 좋아하고 약속이 많아서 자주 집을 비우긴 했지만 그래도 집도 늘 깨끗하게 해놓고 음식도 잘했고요. 게다가 제가 주는 월급도 야무지게 잘 모아두는 걸 보면 살림에도 만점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진짜 내가 복받은 놈이구나. 나는 정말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생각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걸 처음 느낀 건 결혼 오 년 차 명절 때 일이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저희 집에 들렀다가 처가댁으로 가게 되었어요. 현관에 들어서니 장모님이 웃으면서 맞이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장모님이 아내의 가방을 보시더니 놀란 얼굴로 웃으시더라고요. 또 못 보던 가방이네. 황서방이 또 사준 거야? 아휴, 우리 딸 엄청 호강하고 사네.
스치듯이 한 말이었지만 장모님의 말에 저는 의아함을 느꼈습니다. 아내가 메고 온 명품 가방도 장인어른 카드로 샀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정작 장모님은 제가 사준 거냐고 했으니까요. 장모님의 말씀에 아내는 어색하게 웃으며 그러더라고요. 무슨 소리야. 아빠가 사준 거잖아. 엄마 나이 들었어? 벌써 깜빡깜빡해. 하지만 아내의 말에 장모님은 황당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너네 아빠가 사줬다고? 너네 아빠가 무슨... 엄마, 나 너무 오랫동안 차 타고 와서 피곤해. 배도 고프고 음식 뭐 준비했어요? 아내는 급하게 장모님의 말을 막더니 장모님을 잡아끌고 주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내는 장인어른 카드로 그 비싼 명품들을 수도 없이 산다고 했는데 정작 장모님은 또 제가 사줬냐고 물어보시다뇨. 그 상황에선 아무 말도 안 하긴 했지만 제 마음속에선 이상한 의문이 생겼죠. 그때부터였습니다. 아내의 거짓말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한 게요. 그 후에 제가 아내에게 장인어른 골프 회원권으로 골프 예약 좀 해줄 수 있느냐 물었어요. 저는 한 번도 골프를 해본 적이 없는데 친구들이 요즘은 다들 많이 한다면서 한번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장인어른이 회원권 구매하셔서 골프 친다는 말을 아내가 했던 기억이 나서 저도 혹시 예약 한번 해줄 수 있느냐 물어본 거였죠. 그런데 제 말에 아내는 당황하더니 아, 내가 말 안 했나? 아빠 그 회원권 팔았어. 허리가 안 좋아지셔서 요즘 운동 안 하신 지 꽤 됐거든. 난 말한 줄 알았는데. 아, 그래? 많이 안 좋으셔? 아니야, 괜찮아. 치료 받으시고 하니까 괜찮으셔. 다만 골프 같은 운동은 허리 많이 쓰니까. 아내는 그렇게 말하더니 허둥지둥 자리를 떠나더라고요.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하루는 장인어른이 쓰시는 카드가 어떤 거냐고 보자고 했거든요. 왜냐면 워낙 아내가 고가품을 많이 사다 보니 카드도 등급이 높은 카드일 것 같아서요. 그런데 아내는 마침 얼마 전에 아버님께 다시 돌려드렸다고 하는 겁니다. 그 후에 뭔가를 살 때는 카드가 아니라 아빠에게 돈을 받았다고 얼버무리고요. 저는 한번 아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니 그 후부터는 계속 아내의 행동이 뭔가 석연치가 않았습니다. 가만 생각해보면 아내는 그렇게 많은 명품 가방과 옷들이 있는데 정작 장모님이 명품 가방 드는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딸한테는 그렇게 마음대로 쓰라고 카드까지 주시는 장인어른이 정작 본인의 아내에게는 가방 하나도 사준 적이 없는 건가 싶기도 했습니다. 장모님 장인어른이 사이가 안 좋으신 것도 아니고요. 게다가 장인어른은 아내 말로는 허리 다치기 전에는 골프를 많이 치셨다 했지만 가만 생각해보면 처가댁에서 골프채나 골프용품을 본 적도 없습니다. 당연히 장인어른께 골프에 관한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었고요. 뭔가 제 마음속에서 아내의 행동이 앞뒤가 안 맞고 이상하다는 의구심이 생겨날 무렵이었어요. 저에게는 한 통의 황당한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당신 와이프 간수 똑바로 하세요. 라는 문자였습니다. 저는 너무 황당하고 기가 막혀 그 발신번호로 전화를 다시 걸었어요. 하지만 계속 전화기가 꺼져 있다는 안내 문구만 나오더라고요. 장난 문자로 그냥 치부해 버릴 수도 있었겠지만 이미 제 마음속에 아내에 대한 의문이 가득 차 있었던 때라 저는 아내가 잘 때 몰래 아내의 휴대폰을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문자 내역, 사진첩, 통화 내역 다 뒤져봤지만 그 어디에도 부정행위의 흔적은 보이지 않더군요. 역시 장난 문자였을까 생각하던 찰나 저는 우연히 일정관리 캘린더 어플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캘린더에는 날짜별로 알 수 없는 기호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어떤 날은 빨간 하트, 어떤 날은 동그라미, 별표와 샵 모양도 있었죠. 그 옆에 숫자도 써져 있었고요. 그 기호들이 겹쳐 있는 날도 있었고요. 이게 도대체 뭘까? 저는 아내의 폰을 좀 더 자세하게 뒤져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메모장을 열어본 순간 믿을 수 없는 진실에 숨이 턱 막혀왔습니다. 왜냐면 그 메모장에는 결혼 생활 내내 숨겨두었던 아내의 진짜 모습이 담겨 있었거든요. 달력에 표시된 기호가 뭐였냐고요? 그건 아내가 만나는 남자들에 관한 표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호별로 남자의 이름, 직장, 결혼 유무와 좋아하는 음식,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 장소, 심지어는 받은 현금이나 선물까지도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달력에 있던 기호들은 아내가 만나오던 남자들에 대한 약속 표시였던 겁니다. 처음에는 이게 뭔가 싶었어요. 하지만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니 알겠더군요. 아내가 여러 남자들을 만나오고 있었고 그 남자들과 관계를 맺으며 금전적인 이득을 취했다는 사실을요. 한마디로 아내는 여러 명의 남자들에게 스폰을 받아왔던 겁니다.
이게 정말 현실일까 싶어 저는 정신이 다 아득해져 오더라고요. 저와 결혼 생활을 하는 제가 사랑하고 아끼는 저의 아내가 한 명도 아닌 여러 명의 남자들을 번갈아가며 만나고 그에 따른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고 있었다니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차라리 어떤 놈이랑 바람을 피우고 있었대도 그 정도로 놀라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너무나도 상습적이고 심지어는 전문적이기까지 했어요. 내가 알고 있는 아내의 진짜 모습은 도대체 뭘까 싶기도 했고요. 저는 떨리는 손발을 주체하지 못하며 겨우겨우 그 증거들을 따로 모아두었어요. 그리고 방으로 가 아내에게 말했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아내는 자기 폰을 제가 들이밀자 몹시 놀라더라고요. 저는 떨리는 마음을 겨우 진정하고 침착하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언제부터 이랬던 거야? 아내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더군요. 여보, 다 오해야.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결혼해서 외간 남자들이랑 자고 다니면서 돈 받고 가방 받고 구두 받고 그게 아무것도 아니야 당신한텐? 아니 그게 아니라. 도대체 언제부터야? 혹시 결혼 전부터야? 발뺌할 생각하지 마. 여기에 증거 다 있으니까. 제가 추궁을 하자 아내는 고개를 떨구며 말하더라고요. 얼마 안 됐어. 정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작작해. 끝까지 거짓말할래? 결혼 초부터 비싼 구두, 가방 그렇게 사재꼈는데 진짜 그거 장인어른 카드 맞아? 전화해서 지금 물어봐? 제가 폰을 꺼내서 전화하려 하자 아내는 불이 나게 저를 말렸습니다. 왜 이래? 이 시간에 무슨 전화를 한다고. 그래? 그러면 장인어른 말고 이 남자들한테 전화해볼까? 그 말에 아내는 더 놀라면서 펄쩍 뛰더군요. 안 돼, 큰일 나. 그 사람들 다 가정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참 기가 막혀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당신 진짜 미쳤어? 당신은 결혼 안 했어? 그리고 이 남자들 다 결혼할 유부남들인 거 뻔히 알면서 이러고 다닌 거야? 도대체 왜? 돈이 그렇게 좋아? 가방, 구두, 그까짓 게 뭐라고? 그래, 나 돈 좋아해. 쇼핑하는 것도 좋고 관리받으러 다니는 것도 좋아. 그 남자들 만나서 적당히 놀아주면 당신 월급보다도 많은 돈을 나한테 주는데. 진짜 미쳤구나. 그렇게 돈이 좋으면 그러고 계속 살지. 나하고 결혼을 왜 했는데? 됐어. 우리 이혼해. 당신은 그렇게 살고 싶으면 이혼하고 계속 그렇게 살아.
그렇게 제가 방에서 나가려고 하자 아내는 제 팔을 붙잡고 늘어지더라고요. 당신한테 피해간 거 없잖아. 나 당신 월급으로 가방 하나 산 적 없어. 알뜰살뜰 잘 모아뒀잖아. 집안일도 소홀한 적 없었어. 그리고 당신도 내가 잘 꾸미고 예뻐서 좋았잖아. 그런 돈들이 다른 남자랑 자고 다니면서 받은 화대인 건 꿈에도 몰랐으니까. 그만할게. 이 남자들 안 만날게. 그냥 모른 척 넘어가주면 안 돼? 넘어갈 게 따로 있지. 와, 이제 와서 보니 너 진짜 생각하는 거 자체가 남다르다. 저는 진절머리가 나서 아내를 뿌리치고 그 방을 빠져나왔습니다. 결혼 후에도 온갖 남자들 만나고 다니며 돈까지 받아놓고선 정작 아내는 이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건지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아내의 폰에 있는 내용과 연락처를 이용해 아내와 만나왔던 상간남들에 대한 자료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길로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갔죠. 저는 아내와의 이혼 소송은 물론 그 남자들에 대한 상간소송도 함께 진행하기로 했어요. 한두 명이 아니었기에 변호사 사무실도 놀라더라고요. 아내가 만나왔던 남자들은 제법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그 사람들은 소장을 받자마자 전화기에 불이 날 정도로 합의를 제안하더군요. 저도 어차피 아내와는 이미 끝났고 소송으로 시간을 계속 허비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들과 합의를 봤어요. 아내는 그 과정에서 저에게 전화해서 난리도 쳤습니다. 자기 팔아서 돈 챙기냐고요. 저야말로 기가 막히더라고요. 나한테 미안한 것도 없이 참 끝까지 뻔뻔하다. 결혼 생활 내내 나 속이고 외도를 저질러 놓고 이제 와서 내가 당신을 팔아서 돈 챙긴다고? 나야말로 묻자. 그렇게 돈이 좋으면 차라리 돈 엄청 많은 그런 남자 찾아서 결혼할 것이지. 왜 월급쟁이인 나랑 결혼했는데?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했지. 하, 당신 같은 사람이 사랑이 뭔 줄이나 알아? 내가 눈치 못 챘으면 당신은 아직까지도 나 속이고 그러고 살 사람이야. 배신하고 속이면서 겉으로만 좋아 보이면 그게 사랑인 것 같아? 당신 팔아서 돈 챙긴다고? 그래, 그렇게라도 안 하면 억울해서 안 되겠어. 내 결혼 생활 통으로 당신한테 배신당하고 산 건데 돈이라도 챙겨야 내가 덜 억울하지 않겠냐고. 제 말에 아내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렇게 아내와의 이혼 소송은 이어졌고 제 승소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저는 결혼 오 년 차에 다시 혼자가 되었죠. 행복하게 잘 살자고 마음먹었지만 주변의 부러움도 많이 사면서 결혼했는데 참 그 끝이 씁쓸하더라고요.
겉으로는 아름답고 완벽했던 저의 아내, 전생에 나라를 구한 거 아니냐는 소리까지 들을 정도로 완벽 그 자체였던 저의 아내. 하지만 그 속은 돈밖에 모르는 시커먼 거짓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결혼을 끝내고 다시 혼자가 되었지만 오히려 홀가분한 마음이 더 큽니다. 화려한 겉모습보다 내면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내심 다시 깨닫게 되었네요. 화려한 겉모습이 아닌 진짜 내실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노력하며 살려고 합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